여러분들 화상회의 많이 진행하시죠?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그럼 영어로 진행하는 화상회의는 어떠신가요?
Let's get the ball roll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Business English JD입니다. 직장인분들의 영어 울렁증 탈출과 함께 그리고 특급 승진까지 제가 도와드리는 강의를 마련했습니다. 프로 직장인의 줌 미팅 마스터, 이번 강의 소개 한번 시작해 볼까요? 공인 영어 시험 점수가 높지만 영어 커뮤니케이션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영어 업무 진행이 많으신 분들, 또한 심도 있는 비즈니스 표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virtual meeting과 같은 회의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학습되는 표현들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강의 준비했습니다. 강의에서는요, Pros Expression, 상황별로 꼭 필요한 핵심 내용들을 모아서 예문에서 어떻게 사용돼야 하는지 같이 함께 배워볼 거고요. Pros Tip에선 관련된 조금 더 심화 있는 내용을 자세하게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겁니다. Speak like a pro, role play 시간인데요. 주어진 시나리오에 맞게 같이 함께 실전 연습해보는 시간도 가져볼 겁니다. 중간중간 shadowing도 있어서요. 여러분이 큰 소리로 저와 함께 따라해 주신다면 훨씬 더 연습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줌 미팅 처음 세팅부터 마무리까지 전체적인 흐름과 함께 마지막 Top Secret 4강에서는요. 다양한 비즈니스 idiom, 에티켓, 그리고 정중한 표현들 여러 가지를 모아서 각 상황별로 필요한 핵심 표현들만 쏙쏙 뽑아봤습니다. 비즈꿀강 프로 직장인의 줌 미팅 마스터 강의에서는요. 다양한 비즈 표현들과 함께 줌 화상회의에서 자신 있게 리드하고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돌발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자연스럽게 대처하는 방법들을 배울 거예요. 여러분 꼭 들으셔야 되겠죠? 그럼 본 강의에서 뵐게요.